메세지 인사이트입니다. 혹시 여러분 살면서 아, 이건 정말 내 힘으로는 안 되겠다 싶은 그런 거대한 벽 앞에 서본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벽을 넘는 아주 특별한 원리, 여호수아 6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에겐 각자의 여리고 성벽이 있죠. 그쵸? 그게 뭐 돈 문제일 수도 있고요. 꼬일 대로 꼬여버린 관계, 또 마음대로 안 되는 건강 문제나 앞이 캄캄한 진로 문제일 수도 있어요. 정말이지 우리 힘, 우리 머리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그런 거대한 벽 말이에요.
자, 그런 벽 앞에 딱 섰을 때 우리 대부분은 본능적으로 뭘 찾을까요? 맞아요. 방법을 찾습니다. 어떻게든 뚫고 나갈 똑똑한 전략을 막 고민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완전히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그건 바로 온전한 순종입니다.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여리고 전투는 사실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승패가 결정 나 있었다는 거예요. 언제냐고요? 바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군대 대장 앞에서 자기의 모든 지휘권, 모든 계획을 다 내려놓았던 바로 그 순간이에요. 바로 이거예요. 6장에서 나오는 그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여호수아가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건 이미 5장에서 자기의 지휘권을 포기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기가 막힌 계획을 받으려면 먼저 내 똑똑한 계획을 완전히 내려놔야만 했던 거죠.
이 부분을 보면요, 정말 기가 막힌 대조가 보입니다. 왼쪽은 현실이에요. 문이 굳게 닫혔고 아무도 드나들지 않는 철옹성이죠. 그런데 오른쪽 하나님의 약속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내가 이미 넘겨주었다고 말씀하세요. 이미 끝난 일처럼 과거형으로요. 자, 눈에 보이는 현실과 들리는 약속 사이에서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계신가요?
자, 그렇다면 이 단단한 성을 무너뜨리기 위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전략은 도대체 뭐였을까요? 뭐 최신 무기라도 동원했을까요? 아니면 엄청난 기습작전? 전혀 상상도 못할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요, 군사 전략가들이 들으면 정말 코웃음 칠 만한 것들이었어요. 칼 쓰지 마라, 무기 쓰지 마라, 그냥 매일 성 주위를 한 바퀴씩 돌라는 겁니다. 그것도 조용히. 그러다가 마지막 날에 7바퀴 돌고 소리만 질러라. 이게 전부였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인간의 상식, 우리의 경험과는 정반대의 방법을 명령하셨을까요? 여기에는 정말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 승리가 끝났을 때 단 한 사람도 야, 역시 내 머리가 좋아서 이겼어. 내 능력이 대단했지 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거예요. 이 승리의 영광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돌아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핵심인 거죠. 신앙이라는 건요, 이게 머리로 다 이해가 돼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 하나 믿고 한 걸음 내딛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이런 순종은요, 절대 의지가 약하거나 줏대가 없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죠. 아주 깊은 영적 성숙의 증거입니다. 여기 나오는 특징들을 좀 보세요. 이해하는 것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믿고 내 한계를 겸손하게 인정하는 거죠. 내 작은 생각보다 하나님의 성품, 그분의 권위를 훨씬 더 크게 신뢰하기 때문에 가능한 순종입니다.
자, 그런데 그 명령들 중에서 가장 이상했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침묵하라는 거였어요. 왜 조용히 하라고 하셨을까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이 침묵에는 정말 놀라운 두 가지 목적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왼쪽처럼 이게 진짜 될까? 아, 시간 아까워. 이런 불평과 의심의 목소리가 전염병처럼 퍼지는 걸 막아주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더 중요해요. 내 안에서 시끄럽게 떠드는 계산들, 두려움들, 그 소리를 잠재우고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이 그 기다림의 시간을 정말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 엿새, 겉으로 보기엔 아무 성과도 없는 시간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기적이 태어나기 위해 준비되는 잉태의 시간이었던 겁니다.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이 물밑에서 일하고 계시던 바로 그 시간이었죠.
드디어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와, 정말 짜릿한 순간이죠. 하지만 순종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승리의 정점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또 다른 명령을 하십니다.
그 화려한 전리품들, 그 어떤 것에도 손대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일까요? 바로 성공의 순간에 내가 해냈다! 라는 교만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교만의 뿌리를 아예 처음부터 잘라내고 싶으셨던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교만은 내가 했다는 믿음입니다. 승리 후에 우리 안에서 자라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내면의 여리고인 거죠. 설교에서 목사님이 실제 본인 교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교회가 한창 부흥하고 성장했을 때 바로 그 성공이 가져오는 교만을 깨기 위해서 일부러 성도 1만 명을 분립 개척시켰다고 해요. 이처럼 가장 큰 위험은 역설적이게도 가장 큰 승리 바로 뒤에 찾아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하는 급진적이고 어떻게 보면 비논리적인 순종이 오늘 우리 삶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말씀 가운데 정말 강력한 실제 이야기가 하나 소개됐습니다.
이양 집사님의 이야기는 오늘날의 여리고 순종이 뭔지 정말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시작은 너무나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이었어요. 그 다음은요? 세상 사람들 눈에는 정말 바보 같아 보이는 순종이었죠.
하지만 그 순종은 용서라는 더 큰 시험을 통과했고 결국에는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마을 전체의 화해와 살아있는 간증이라는 정말 기적 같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보세요. 진짜 열매는 돼지 100마리를 돌려받은 게 아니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된 확실한 믿음. 그리고 마을 전체로부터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 인정받게 된 것. 바로 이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었다는 거죠. 우리의 계산을 뛰어넘는 순종이 가져오는 진짜 승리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오늘 내 앞에 서 있는 그 여리고 성 앞에서 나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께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라고 따져 물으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제가 듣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오늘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